시월 십칠일 금요일 장마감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촬영 시간이 오후 다섯 시 삼십육 분 지나고 있는데요. 오늘은 에코프로가 미쳤습니다. 오늘 장중에 이십오 퍼센트 찍었나요? 지금 현재 이십이 퍼센트 가까이 되는데 칠만 원까지 올라왔습니다. 불과 어저께 오만 원이었습니다. 이게 웬일입니까? 미쳤다 미쳤어. 진짜 미쳤습니다. 에코그룹이 이제 드디어 출발하나요? 제가 예측한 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 에코프로가 얼마 갈 건지, 에코프로비엠이 얼마 갈 건지, 우리 에코그룹 이 차 전지가 어떻게 될 건지 알려드릴 테니까요. 꼭 좀 좋아요 눌러주세요. 제가 올 한 해 가장 잘한 것 중에 이 차 전지 우리 에코그룹 종목들을 버리지 않았고 매일같이 분석을 해드렸던 게 가장 잘한 일 같아요. 지금 에코프로도 제가 예측한 자리 볼린저 밴드 중단 이십일 선 칠만 원대 돌입을 했고요. 에코프로 비엠도 먼저 월봉으로 이십일 선에 도착을 해 있고요. 여기에는 강력한 좀 매도세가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 어쩔 수 없이 흔들리는 건 사실입니다. 이 자리가 그래요. 하지만 여러분들 오늘 진짜 에코프로 비엠은 이십오만 원이 가고 그 다음에 에코프로는 십이만 오천 원이 가는 엄청난 양봉이 이제 월봉에 떴다는 얘기입니다. 참으로 대단한 부자 삼촌입니다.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이게 시월 일일 방송이에요. 제 얼굴 까고 방송한 게 있는데 여러분 이때 방송, 이때부터라도 제 방송을 좀 제대로 좀 잘 매일 보셨으면은 여러분들 지금 엄청난 수익이실 거예요. 자, 얼굴이 재밌게 멈춰져 있네. 여러분들 이때 제목 보세요. 제목이 이거예요. 반도체가 최근 미쳤지만 이 차 전지도 곧 미칠 겁니다. 딱 이게 제목이었죠. 그 다음에 시월 일일 수요일 방송이었어요. 자, 한번 틀어볼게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나 한번 들어보실까요? 짧게 짧게 보여드릴게요.
신호탄이 있거든. 어, 이거 한번 신호탄에서 누구 하나 발동 걸리면 줄줄이 올라갑니다. 그랬을 때는 우리 에코프로 비엠이던 비엠도 보시면은 일봉에 이 자리잖아요. 이십일 선 아직 지켜주고 있는 거예요. 얘네가 이제 반등이 나왔을 때는 인생 저점을 한번 잡아보는 거야. 그 노력을 하려고 지금 이차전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반도
자, 여러분들, 자, 얼마나 제가 어, 노력을 했는지 아시겠죠? 들으셨죠? 조금 더 보겠습니다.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제가?
이제 자, 저점을 잡을 수 있는 거는 이차전지밖에 없다. 어? 대주전자 재료도 조정 오면 좀 보시고, 어? 에코프로 머티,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삼성 에스디아이도 좋다니까요.
자, 제가 그렇게 그렇게 이제 갈 거는 이 차 전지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방송 보셨다시피 시월 일일 날 그렇게 여기 이제는 반도체 섹터 보지 말고 여기 봐라, 진짜 최선을 다해서 한번 인생 바닥 한번 잡아보자 했는데요. 진짜 이렇게 될 줄 몰랐죠. 그러니까 모른다니까. 왜? 여러분들 그걸 아셔야 돼요. 이 세력들이 지금 뭐 반도체 섹터에 다 가 있었을 거 아닙니까? 유일하게 못 오른 종목에 들어갈 수밖에 없고 이걸 올리기 위해서 여러분들 개미들 물량 받고 계속 흔들게 하고 지금 몇 개월 동안 여러분들 오르락 내리락 지치게 만들고 결국엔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봐요. 결국 제 말이 맞았잖아. 제가 말한 대로 됐잖아. 노릴 거 이차전지밖에 없다. 바닥 최선을 다해서 노려보자. 아까 방송 보세요. 자, 결국 어떻게 됐어요? 올라갔잖아. 삼십 퍼센트는 적어도 먹었겠다. 최소. 맞죠? 지금 이제 여기서부터 어떻게 되느냐. 자, 이제 여기가 이제 관건입니다. 여러분들. 자, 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실까요? 이제부터가 중요하죠. 에코프로 비엠을 분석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 보겠습니다. 월봉이요. 요 이십일선이 중요하다 그랬죠. 왜 여기가 중요한지 아세요? 이때 최고점을 찍고 조정 왔을 때 어디서 반등이 나왔나요? 이십일선이야. 볼린저 밴드 중단. 이 볼린저 밴드 상, 하, 중단에 이십일선이 있습니다. 월봉으로. 여기가 이렇게나 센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러니까 이거 진짜 내린 거에 반 정도 되돌릴 수 있는 강력한 자리거든요. 근데 그런 이십일선이 또 반대로 얘기하자면 강력한 매도세가 나올 수 있는 자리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러면은 자, 여기서 그럼 지금 매수를 해야 되느냐? 아, 여기를 또 갈 수도 있대. 그럼 지금 매수하느냐? 아니죠. 조정이 왔을 때 봐야 되는 거예요. 여기는 강력한 매도세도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조정이 왔을 때 보고 이거를 어떻게 접근하는 게 좋냐면 이제 여기를 확 뚫어가지고 아예 제대로 여기를 지지를 하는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좀 이평선이 육십일선이 좀 올라오고 그래서 슈팅이 좀 한 번 더 나온 다음에 조정이 세게 왔을 때 여기 지지하는 거 확인하고 들어갈 수가 있어. 그럼 수익률 그때 진짜 목표가는 이십오만 원이 되는 거예요. 에코프로비엠. 저 제가 진짜 여기만 간다면 또 뭐 앞으로 진짜 몰라. 진짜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제 반전에 반전이 나올 수 있어요. 삼성전자를 예를 들어서 월봉의 이십일선이 어떤 역할을 하고 우리가 에코그룹 종목들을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좀 알려드릴게요. 여기 삼성전자 보시면 그렇게 하락을 하다가 상승이 나왔을 때 이 볼린저 밴드 중단 이십일선 아까 월봉에 여길 뚫었잖아요. 기다려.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근데 여기서 조정이 들어오고 아까 말씀드린 육십일 선이 이렇게 이십일 선을 뛰어넘는 골든 크로스가 나오고 조정이 왔을 때 이걸 지지를 했을 때 이 정도의 상승도 노려볼 수 있다는 거야. 맞죠? 그러니까 매수 구간은 지금부터 이걸 뚫는 걸 확인하고 들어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가장 안전하겠죠. 그래서 눌림목 지지를 받고 우리가 상승을 기대해보는, 지금 현재 보시면 비엠으로 볼게요. 그럼 비엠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 보시면은 이십일 선이 내려오고 있고 육십일 선이 올라가고 있죠. 이게 어떻게 골든 크로스가 나오는 걸 확인하고 얘가 올라갔다가 조정이 들어왔을 때 아까 지지하는 구간에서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일 선을 딛고 쭉쭉쭉쭉쭉쭉 날아가는 그 그림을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지금 좋은 게 엠에이씨디도 지금 골든 크로스가 나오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뭐 히스토그램 보시면은 매도세에서 매수세로 올라갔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이제 추세가 이제 턴하는 그런 분위기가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이 십만 원, 에코프로 비엠 십만 원은 인생 바닥일 수도 있어요. 앞으로. 이제 이 저점은 못 잡을 수도 있어. 그걸 최선을 다해서 잡게 해드린 게 접니다. 맞죠? 저는요, 올해 제가 방송하고 우리 주주님들 이렇게 만나고 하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한 달, 시월일 것 같아요. 그것도 이번 주. 둘째 주인가요? 셋째 주인가요? 시월 십칠일, 시월 십육일, 시월 십오일일 것 같아요. 아, 너무나 감격스러워요. 우리 물려있는 주주님들도 다 탈출했을 거고, 바닥에서 잡으셨던 분들 다 수익 났을 거고, 이거만큼 행복한 게 어딨나. 시월은 진짜 뭐 다른 종목에 뭐 안 가도 상관없어. 그냥 성공한 거야. 그냥 시월은 성공한 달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도 축제의 기분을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얼마나 오랫동안 진짜 우리 에코그룹 이 차 전지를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인기가 없는데도 진짜 반도체 다 삼성에 쏠려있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볼 때 진짜 꿋꿋하게 <laughs> 제가 어? 조회수도 많이 보지도 않아요. 왜냐하면은 하락 중인 종목을 누가 그렇게 찾아봅니까? 근데 결국에는 여러분들 아 이렇게 오랫동안 진짜 끊임없이 진짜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머티 이렇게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진짜 이렇게 어, 상승을 해줘서 진짜 완전히 그냥 묵은 체증이 다 날아가고 이제 이차전지 더 잘 될 것 같고, 근데 또 조심스러운 것도 사실이고, 이제 자리가 더 저점을 어디서 드려야 될까? 이제 앞으로 또 이차전지 그 섹터에 붐이 불 때가 있어요. 지금 일단 이번 주는 이차전지에 붐이 불었잖아요.
그래서 아 진짜 너무 감격스러운 이번 한 주였다. 제가 몸은 좀 비록 스트레스를 구월에 너무 많이 받았거든요. 사실 구월 달에 좀 방송에서 알려드리는 거 뭐 이것저것 뭐 종목들이 막 이차 전지도 그렇고 하, 답보 상태에 있으니까 막 스트레스가 막 그래서 막 사실 건강을 좀 잃었어요. 근데 진짜 뭔가 다 좋아지는 기분, 다 나은 기분, 그런 기분이 드네요, 여러분들. 우리 주님들도 그러시죠? 자, 이차 전지 고생하셨고 우리 에코그룹을 사랑해주시는 우리 주님들 수익 나신 거 진짜 축하드리고, 탈출하신 거 진짜 축하드리고, 탈출도 여러분들 축하받을 만합니다. 돈을 못 벌었다가 아니라 번 거예요. 탈출을 했다는 거는 여러분들 돈을 벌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이차 전지의 미래, 에코그룹의 미래 진짜 한번 또 부자 삼촌이 계속해서 이렇게 어, 방송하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매매하시느라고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